자, 안녕하세요. 듀리의 이발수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누더기 선장입니다.
오늘은 험블먼슬리 칠월호가 공개돼서 험블 먼슬리로 가져와 봤습니다. 헬블레이드 그리고 문라이터가 선공개가 됐어요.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어, 험블먼슬리 뭐 구독하고 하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마지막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선공개된 게임부터 만나보러 가시죠. 첫 번째 게임은 헬블레이드입니다.
네, 헬블레이드는요, 이천십칠 년 팔월 닌자 쇼리에서 개발한 인디 액션 어드벤처 스릴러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무려 삼만 이천 원짜리 게임이에요. 공식 한글 지원도 되고요.
네, 이 게임은요, 정신질환을 비디오 게임으로 풀어서 만들어낸 작품이고, 게임에 나오는 여자 주인공이 조현병을 앓고 있습니다. 병의 특징으로 인해서 뭐 환각이나 아니면 환청 같은 게 들리고, 이런 게 이제 게임을 플레이하고 있는 우리도 알아볼 수 있게 게임 내에서 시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 잘 디자인한 게임이에요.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려볼까요?
일단 북유럽 신화랑도 연관이 있는 게임이죠. 네, 굉장히 반가웠고요. 인디게임임에도 불구하고 그래픽이나 사운드가 굉장히 훌륭해요. 네, 스토리도 굉장히 심도 있고요. 얼마 전 댓글에 그 있었잖아요. 스토리 좋고 쓰리디인 게임을 찾으시는 분이 있었는데 그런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액션이 있지만 액션이 위주인 게임은 아닙니다. 기존의 게임과는 다른 독특한 게임, 그리고 독특한 스토리, 독특한 시각적, 청각적인 디자인 등 이런 걸 원하시는 분들이 플레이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스팀 평가 보고 두 번째 게임 가겠습니다.
정신질환.
어, 짧지만 강렬한, 하지만 장르 취향에 따라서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게임. 요즘은 저희도 인정을 하죠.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다. 높은 퀄리티에 높은 몰입도, 헤드셋 끼고 하는 걸 강추. 두 번째 게임은 문라이터입니다.
네, 문라이터는요, 이천십팔 년 디지털 선에서 개발한 로그라이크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이만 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공식 한글 지원도 됩니다.
문라이터는요, 영웅이 되고 싶은 모험심 넘치는 상점 주인, 이 친구가 이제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낮에는 상점을 열어서 물건들을 팝니다. 그럼 이 물건들은 어디서 구해오냐? 밤에 투잡을 뛰어요. 던전에 가서 몬스터를 잡고 던전을 탐험하면서 재료들을 얻습니다. 그거를 다시 다음날에 파는 거예요, 상점에서. 한마디로 말하면 옛날에 그거 있잖아요, 타이쿤.
음.
상점에서 파는 거, 그걸 타이쿤 맞나? 그런 장르가? 그 장르와 로그라이크 투디 액션과 합쳐진 게임이에요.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려볼까요?
네, 일단 비추천 먼저 드려도 될까요?
네.
이 게임이 마우스가 안 됩니다. 예, 키보드로밖에 플레이를 할 수 없어서 이 부분이 거슬리는 분들이 좀 있대요. 물론 적응이 된다면은 이렇게까지 방해가 되진 않지만 아무래도 거슬리는 분들께는 비추천을 드리고요.
음,
추천드리는 분들은 아무래도 픽셀 그래픽이에요. 예, 이런 류의 알피지 게임이 얼마 없는데 아기자기한 그래픽의 알피지 게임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옛날 그 타이쿤 느낌 게임 있잖아요. 그 게임이 좀 그리운 사람들이 많죠. 저도 그리운데 타이쿤만 하기엔 재미가 없어요. 로그라이크식의 던전을 탐험하는 게임도 같이 두 가지의 방식의 게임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좀 덜 질리지 않을까.
밤낮 없이 일만 해야 되네요. 그럼 게임이.
그러니까 이게 좀 불쌍하긴 해. 너무 하드워커야. 네.
그러면은 일 열심히 해서 <laughs> 퇴근한 다음에 또 밤낮 없이 게임 속에서도 일을 해야겠네요.
일하면서 퇴근해서 이거 게임하면 쓰리잡이죠.
네. <laughs> 다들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스팀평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주인공은 상인인가 용사인가? 겉모습만 좋은 빈깡통.
얼른 넘어갑시다. 밑으로 내려갈수록 처참하네요.
어, 여기 좋은 평가들이 많아요.
여기 라노벨 제목 같은 것도 있고요.
게임 볼륨에 대한 불만족인 평가가 굉장히 많아요. 게임성과 이런 장점들은 충분한데 볼륨에 대한 불만족인 평가가 굉장히 많네요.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유월에 후공개된 게임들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예, 제가 구독을 했잖아요.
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빨리 열어보고 싶어요.
구일일 오퍼레이터네요.
예, 뭐 사건 사고들을 벌어졌을 때 그 지역을 관리하는 겁니다. 경찰, 소방관, 병원 등을 보내서.
전화 받는 사람이 되는 거죠. 우리나라로 치면 일일구 전화 오퍼레이터가 돼서 적절한 대처를 해주는 거예요. 실제 그 친구들이 응급 상황이어서 응급조치를 요구할 때도 있고 지원을 요청할 때도 있고.
또 좋게 봤던 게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한 얘기가 있어요.
네. 음.
그 진짜로 범인한테 협박당하는 피해자가 전화를 걸어서 피자 가게에다 전화한 것 마냥
실제 상황도 그대로 가져와서 한층 더 몰입감이.
그거를 내가 잘 판단해야겠죠. 만족스럽네요.
레드 팩션 게릴라 리마스터드. 요거는 이제 그냥 액션 게임이에요. 볼까요? 한번 스팀에서. 이거 아니죠?
레드팩션 게릴라를 들어가야 됩니다.
어. 깜짝 놀라셨을 분들이 많아요. 이거 보고. 이거보단 좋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네. 자, 보시면 그래픽이 한층 발전한 모습을 볼 수 있죠.
어, 이게 티피에스 장르네요.
음.
이 게임 또 특징이 있습니다.
네.
이 지형지물이 있잖아요.
네.
이걸 아주 자유롭게 부실 수 있어요.
나도 그 말 하려고 그랬어. 무, 물리 엔진이 생각보다 뛰어난데?
아, 예.
그래픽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이거 보세요. 무너지는 거, 건물.
예.
물리 엔진이 꽤나 훌륭하다.
어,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네. 그 다음에 더스컬. 요거는 이제 드론 오퍼레이터인 거야, 이거는 그러면.
예, 드론을 조정해서 뭐 물자를 모으는 우주선 안에서 뭐 사고가 발생한 거예요.
음.
거기서 내가 숨어서 드론을 조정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볼 수는 없는 거죠. 실제 화면을 보는 게 아니라 가상의 그거를 이제 컴퓨터 화면으로 조종한다 생각하시고.
음.
파라토. 이거는 보죠.
예, 이거는 <laughs>
스팀을. 그리고 이제 공포 게임인 거죠.
예, 일단은 공포인 것 같고요. <laughs> 예, 공포네요. <laughs>
<laughs> 이게 <laughs> 비밀들을 파헤쳐 나가는 게임인데 약간 미스테리, 정체를 알 수 없는 게임입니다.
예. 굉장히 도트 폴리곤적인 제 감성을 자극합니다. <laughs> 만족스럽네요.
생긴 거 굉장히 무섭게 생겼어요.
어, 예.
오, 진짜로.
뭐 마인크래프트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풀패닉. 아주 귀엽고
예, 그 못 말리는 오렌지가 생각이 나네요.
음, 카툰 그래픽의 귀여운 캐주얼한 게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맥도우 구십오라고 요거는 스팀에 나오지도 않았어요.
출시 예정작이라서 굉장히 <laughs> 기대가 됩니다.
음. 이름만 봤을 때는 맥 오에스와 윈도우즈 오에스를 합쳐놓은 것 같죠?
게다가 모양, 로고는 애플이네요.
음. 애플인데 이거 있잖아요. 윈도우 깨지는 거. 창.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윈도우와 맥을 합쳐서 뭔가 오에스를 바탕으로 한 재기발랄한 <laughs> 퍼즐을 선보일 것 같은 게임이네요.
퍼즐 게임입니다. 어, 두근두근하네요.
아주 재기발랄해 보여요. 맥도우라는 이름에서부터.
<laughs> 아,
칠월 선공개 험블 먼슬리와 유월에 후공개됐던 게임들을 만나봤는데, 험블 먼슬리를 구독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험블 번들에서 먼슬리 탭으로 들어오셔서 subscribe를 누르시면은 여기 위에 네 개의 선택지가 있어요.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을 구독하실 수 있고요. 먼슬리를 누르시면 매달 구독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구매 방법은 이번에 헬블레이드와 문라이터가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을 누르셔서 먼슬리로 구독을 하신 다음에 바로 구독을 취소해주세요. 그래도 여러분은 헬블레이드, 문라이터, 그리고 그 다음에 등장할 여기 자물쇠가 잠겨있는 몇 개인지는 모릅니다. 다음 달 첫째 주 금요일에 받으실 수 있어요.
무조건 백 달러 이상 보장하니까 손해보진 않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총 가격이 십이 달러에 요걸 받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저렴하네요. 요거 두 개만 따준다 해도.
네.
개인적으로 이번 달은 추천을 드립니다. 구매하시는 거를.
유월달은 조금 아쉽네요.
저희는 다음 주에 매주 할인과 인디게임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서 다음에 올 재미있는 영상들도 만나보세요.
댓글도 달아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